기장군은 기장읍 주민의 참여로 만들어가는 경제학습, 자원의 재활용을 통하여 행복과 나눔의 장터 기장 나눔 프리마켓이 십육 일, 십칠 일 양일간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기장읍 새마을공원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네, 그리고요, 기장에서도 우리 기장군에서도 추천해 주시는 기장멸치예요. 또 우리 이 기장멸치는 잡는 방법도 아주 특이하답니다. 옛날 방식대로 어, 배도 이렇게 잡아가지고 바로 무태서 삶아서 그렇게 멸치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멸치에 있는 그 좋은 영양분도 빠져나가지 않게 해서 어, 이건 절대 태양 건조하는 멸치만 취급하고 있고요. 요즘에는 이 밴댕이 멸치가 많이 잡혀요. 상어가라고도 하는데 이 멸치는 담백하고 어, 기름기가 적어서 육수를 다시를 내면은 정말로 이렇게 시원하고 담백하고 그리고 또 뼈 자체까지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고추장에 찍어 드시면은 밥 한 그릇은 뚝딱 할 수 있습니다. 이 칼슘의 원조인 기장 멸치를 한번 잡숴보시면은 정말로 본인들이 더 아실 거예요. 기장멸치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 예, 저희는요 기장군 형제수산에서 어, 요번에 기장읍 차원에서 실시하시는 프리마켓 참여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집에서 취급하고 있는 미역, 다시마, 그리고 멸치 좋은 상품으로 이렇게 전국에다가 아, 유통을 하고 있고요. 또 생산지기 때문에 가격도 저렴합니다. 어, 미역의 질은 다 아시다시피 저희는 어, 산모 조리원에도 많이 들어가고 있고요. 학교에도 들어가고 있고 어, 찾아주신 분들이 계속 연결이 돼서 고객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이 미역은 정말 부드럽고 쫄깃하고 굉장히 퍼지지 않고 맛이 좋아요. 한번 꼭 사러 기장으로 오세요. 그리고 이 미역 귀는요, 미역 건조하는 철에 어, 이 귀를 따로 잘라서 햇볕에 말려서 또 이거를 드시는 분들은 어, 저기 여러 가지 용도로 할 수가 있어요. 또 이 잘라서 티각을 만든다든지 깨끗이 말린 것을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드시면은 참 멀미 날 때도 좋고 입에 그 저기 침 나오는 것도 너무 좋고요. 여러 가지로 해서 이거 나는 차만 나기 때문에 한번 어, 여러분들께서도 잡숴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기장 다시마예요. 정말 태양에 하나하나 말려서 어, 두꺼운 부분만 가지고 어, 저희가 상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속에는 진이 많이 나오는데 그것을 드시면은 변비에도 좋고요. 미용에도 참 좋답니다. 기장 다시마는 우리나라에서 따라주는 최고의 어, 다시마입니다. 여러분들 꼭 구입하셔서 한 맛을 보세요.
이날 기장 나눔 프리마켓에 참여한 형제수산은 예로부터 멸치로 유명한 기장 앞바다에서 연안들망으로 직접 어획하여 백이십 도 끓는 물에 천일염으로 염도를 맞추어 살짝 데치어 짜지 않고 멸치 고유의 색깔을 유지하기 위하여 태양열과 갯바람으로 건조 후 선별하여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 미역을 이용한 가장 보편적인 음식이 미역국입니다. 주성분은 탄수화물이지만 단백질과 회분도 많이 함유하고 있답니다. 다시마 역시 다른 음식에 비해 각종 미네랄과 식이섬유 등의 영양분이 풍부하여 분말로 빻아 드시면 효능을 더욱 더 효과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답니다. 기장군 장안에 소재하고 있는 형제수산은 항상 소비자를 내 가족이 먹는다는 마음으로 정성을 들여 공급하여 드리고 있습니다.